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자기 왕생을 관하는 법. 그래요. 자왕생관 또는 넓을 보자 보관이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자기의 왕생을 관하는 법. 이것을 관할 때에는 마땅히 자기 마음을 일으켜서 자기가 서방극락세계에 태어나서 연꽃 가운데에 결가부좌를 하는데 연꽃이 오므라들어 합하는 생각을 하고 또 연꽃이 피는 생각을 하라 하였습니다. 연꽃이 필 때에 오백 가지 광명이 나와 자기의 몸을 비춘다고 생각하고 또 자기 마음의 눈이 열린다고 생각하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모든 부처님과 보살이 허공에 가득하심을 보고 물과 새와 나무와 모든 부처님의 염성이 모두 미묘하고 심오한 법을 설하는, 설하고 있는데 십이구경과 꼭 맞는 것을 생각하고 선정에서 나올 때에 잘 기억하여 잊지 말도록 하라 하였습니다. 이 관법이 된다면 무량수불의 극락세계를 볼 수 있다고 한다 하였습니다. 이것을 두루 관하는 것이라고 열두 번째 관이라 한다. 무량수불의 무수한 화신과 관세음 대세지가 함께 항상 이 수행인 처소에 오신다 하였습니다. 이 단어는 바로 열두 번째로서 관법을 행하는 것이 본인이 극락세계 연꽃 가운데 왕생하여 부처님과 정토의 장엄들이 미묘한 법을 연설하는 것을 관하기 때문에 스스로 자자 자왕생관이라고도 하고 널리 모든 것을 관한다고 하여 넓을 보자 보관이라고도 한다 하였습니다. 앞에 단원까지는 이 세계의 태양과 물, 극락세계의 의보장엄과 정보장엄을 관하였지만 이 단원은 수행자 본인이 극락세계에 가서 연꽃 가운데 결가부좌하여 극락세계 여러 장엄에서 법을 설하는 소리를 듣는 관으로 발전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